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지금 경험치 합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기본 정보 읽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는 구매할 수 없고요. 기존 서버 기르섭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경험치 합산은 2번까지 할 수 있습니다. 계정당 2회까지. 그런데 처음에는 2000 다이아예요. 그런데 두 번째로 구매할 때는 4000 다이아입니다. 누진세고요. 정말 미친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이아가 딱 2000 있기 때문에 이거 한 번만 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경험치 합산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2달 정도 진행하기 때문에 구독자 형님들은 좀 서둘러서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영상으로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당일날 하고 있는데 빠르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경험치를 받는 캐릭터 85 이상만 가능합니다. 경험치를 주는 캐릭터 80 이상만 가능하고요. 상점 이벤트 경험치 합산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거 누르시고 확인 누르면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 먹였을 때 경험치가 어느 정도 오른다, 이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받는 캐릭터, 본 캐릭이죠. 그리고 이게 80짜리 주는 캐릭터인데 먹으면 87.78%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바로 해도 되는데 잠깐 부캐 좀 들어가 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요, 이 캐릭터를 지울 생각입니다. 캐릭터 먹이면 레벨 1이 되는데 그 상태에서 바로 삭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지워버릴 생각이고요. 그럴 생각으로 청소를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부분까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업적 같은 경우 캐릭터가 두 개 있지 않습니까? 두 개의 캐릭터의 업적이 합쳐지지 않습니다. 한쪽에 높은 것만 이런 식으로 다 가져갑니다. 합쳐지는 게 아니에요. 둘 중에 높은 게 선택되고 그 선택된 것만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부캐릭의 스킬이라던가 이런 거 어떻게 되냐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내용 보시면 유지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먹인 캐릭에 영스가 있다. 그럼 그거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고요. 레벨 스탯 이런 것만 초기화된다고 합니다. 뭐 그렇게 복잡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릭의 경험치를 100% 먹는 게 아닙니다. 80%만 먹는다고 해요. 80%. 어느 정도 기본적인 설명이 끝난 것 같고 해보겠습니다. 저도 처음이거든요. 저도 이번 업데이트를 위해서 진짜 많이 준비를 했어요. 다이아를. 클체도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클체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본캐가 광전사이기도 하고 부캐를 굳이 또 광전사로 바꿀? 그 정도의 느낌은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랑 성장 패키지랑 또 다른 거 이렇게 나오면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여기에 있는 다이아는 이걸로 다 털어버리겠습니다. 신청을 해볼게요. 두근두근 합니다.
구매. 이렇게 하면 신청이 완료되었고 잠시 동안 게임 접속을 할 수 없다고 하고 15분 정도 지나서 지금 다시 접속을 했는데요. 그런데 잠깐 다른 이야기인데 이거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이 화면? 아니, 뒤에 애들은 너무 재밌고 편안하고 뭔가 재밌게 놀고 있는 그런 풍경인데 왜 이 아저씨만 여기서 화났냐고. 이 아저씨 뭔가 굉장히 진상입니다. 쓸데없는 말이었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캐 들어가기 전에 부캐 먼저 잠깐 들어가 볼게요. 이게 이제 먹임 당한 캐릭터인데 보시다시피 레벨이 1입니다. 그리고 스킬 배웠던 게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악세도 마찬가지예요. 저 같은 경우는 청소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장비 다 옮기고 악세 다 찔러놓은 상태예요. 레벨이랑 스탯만 초기화되고 코인이라던가 뭐 기타 등등 전부 그대로 유지입니다. 그런데 저는 지울 거라서 미리 청소를 좀 해놓은 상태라는 거. 코인도 최대한 다 땡겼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거 지금 지울 건데 혹시 저처럼 지우시는 분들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냥 가시면 안 돼요. 사냥 가서 경험치 조금이라도 오르죠? 바로 삭제가 안 됩니다. 이 부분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캐릭은 보시다시피 80레벨까지 업적 보상을 전부 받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시 1부터 80까지 키운다고 해도 업적을 받고 그런 거 없습니다. 업적 보상은 한 번 받으면 끝입니다. 보시다시피 다시 받을 수 없다는 거 해서 지워 보겠습니다. 원래는 1짜리 삭제가 안 되거든요. 그런데 경험치 합성하면 특별히 1짜리도 이렇게 삭제를 시켜줍니다. 삭제 대기 시간은 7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삭제 눌렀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 들어왔더니 경험치가 78.32%네요. 20% 정도 오른 것 같아요. 20% 정도. 그런데 나 지금 되게 받았네요. 깜짝 놀랐다. 나 지금 우편을 받았는데 66% 업적 보상이 없는 거야. 그래서 뭐지 뭐지 하면서 지금 사냥을 했거든요. 몬스터 한 마리 딱 잡으니까 이렇게 날라왔습니다. 순간 깜짝 놀랐네. 이렇게 해서 저는 업적 보상까지 받습니다. 증표 넣어서 마방 5, 무게 보너스 100까지. 저는 사실 이걸 계산하고 이렇게 한 겁니다. 약간 노림수를 갖고 이렇게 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1영상 1러시는 이 변신카드 상자 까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컬렉 올라가는 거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여기에는 컬렉 올라가는 변신이 별로 없어가지고 중복보다는 컬렉 올라가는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군터 나오면 말할 필요가 없죠, 진짜. 갑니다.
캔라우엘. 나 여기 캔라우엘이 없었네. 여기 올라가는 게 있네요. 또 좋습니다. 업적 보상으로 받은 건 제법이 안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확정 눌렀고, 이대로 끝내기에는 또 아쉽잖아요. 썬더 한번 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썬더! 아, 순간 나 그거 나오는 줄 알았어. 케레니스. 캔라우엘의 짝 케레니스가 나오는 줄 알고 순간 이런 일이 있습니까? 하면서 오버하려 그랬는데 여지 없네요. 그런 일 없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경험치 합성 경험을 해봤는데, 와, 진짜 경험치 한 번에 오른 거 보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그리고 한 번 남았잖아요. 여기서 한 번 더 하려면 4000 다이아인데, 4000 다이아는 솔직히 좀 부담이긴 해. 그래도 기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이 기간까지 모이면 또 모르죠. 한 번 더 할 수 있을지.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합산 내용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업데이트 영상 계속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영상을 너무 촘촘히 올리는 것 같아서 이게 보시는 분들 스트레스가 있을까봐 이 부분이 좀 걱정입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목이 좀 많이 쉬었죠? 1영상 1러시를 지금 한 8번 했어 지금. 그리고 광전사 좋아졌냐 계속 말씀 주시는데 일단 도끼 던져서 나쁜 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옵션 추가가 조금 된 게 있어요. 타이탄 매직에 마방 20 붙고 이런 식으로 조금 추가된 게 있는데 이것들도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당장은 어려울 것 같아. 그리고 광전사 후기도 사실은 제가 사냥을 제대로 못 해봤어요. 영상을 계속 편집하느라고 대충 몽섬이나 이런 데만 좀 돌려놨고 제대로 사냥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광전사 후기도 빠르면 오늘 저녁, 늦으면 내일까지 이렇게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올리고 나서 또 편집해야 되는 영상이 2개, 3개가 막 쌓여 있어가지고 좋으면서 괴롭습니다. 최대한 영상 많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